하, 지랄 맞은 거 하네. 아, 이거 전뇌 잡으려고 롱기빔 넣어놨더니 롱기는 스페에 들어오지도 않고 3장 쓰기엔 너무 애매하고 신지랑 데스사이즈까지 써야 하는구나. 롱기를, 그 아티팩트를 쓸 거면. 아, 결국에 그렇네. 그놈 등장. 진령왕 하나만 올리면 어쩌냐 친구야. 저거만 뚫을 수 있죠. 드로우. 아이씨, 이제 나와. 아니다, 오히려 좋아. 어이, 진룡왕 야랄은 거기까지다. 컷. 진룡왕 하나만 세우면 어떻게 하냐. 아, 이거 그 쭈찌에로 Sacrifice Escape 하려고 하네. 이거 이러면 오케이. 이게 뭐냐면요, 이게 그 포영 같은 무효화 계열을 던지면은 그 쭈찌에로 진룡왕을 묘지로 보내면서 묘지에서 발동되는 효과로 해가지고 캔슬하는 거거든요. 저는 그러니까 지금 에르데를 던져도 어차피 똑같이 된단 말이지. 오케이. 받아줄게요. 진룡왕을 필드에서만 치우면은 뭐 괜찮은 거니까 제 입장에서는 환대를 쓰냐는 생각인데 그냥 일반 소환하고 때릴게요 그냥. 가라 티루루 펀치! 어? 공격 선언도 안 되니? 공격 선언도 안 되네. 지식이 늘었다. 짠. 자, 이제 상대가 뭐 하라고 하면은 세상에서 제일 아픈 패트랩.
묘지 특소, 증지, 쉔쉔. 쭈찌에 써서 뭐 터트리려고 할 건데 올려놨으니까. 진룡왕은 묘지에 있어도 괜찮아요. 얘는 왜 이렇게 했대? 이거. 아이고, 팔로우 감사합니다. 이거 진룡왕을 제외한 다음에 쭈찌로 다시 넣는 게 원래 니네들이 하는 거잖아. 왜 그렇게 안 했대? 이상한 친구네? 아, 아닌데? 되지 않아? 암흑이랑 기항용이랑 넣고. 스타더스트 차지 워리어 때문에 그래 저렇게 하는 건가? 근데 너 나한테 패 언제까지 줄 거야? 너 그러다 죽어. 드래곤 보밀리. Sacrifice Escape. 쉔쉔. 돌아가! 재활용하게 해줄게. 티루를 노렸어야지, 노릴 거면. 아니 뭐 똑같나? 어차피 뭐 Sacrifice Escape를 했겠다. 야야, 패가 너무 많다. 막을 카드 없어요, 전내는. 여기서 뭐 티루루 빠개도 뭐 상관없어. 내 패가 몇 장인데. 고맙다 야. 저 발동 정리정돈 발동 못 막아가지고 어차피 저 쉔쉔 돌아가거든요. 아유, 패가 넘쳐요. 자, 뭐 다음에 이제 서치하고 막 야랄야랄 하는 거 그냥 바로 막을게요. 이러면 전개 끊겼을 거야. 어지간하면 끊겼어. 아니야? 더 해?
언제까지 하는 거야? <laughs> 얘 전뇌야. 양심 있어야지. 킬은 안 나와요. 아, 이거 나오나? 쭈찌에 탄환이 너무 많네. 근데 쭈찌에 잠시만. 쭈찌에 썼지? 잠시만요. 쭈찌에를 썼어. 괜찮아. 썼어. 괜찮아. 아우, 뭔 패를 얼마나 많이 주는 거야. <laughs> 저기요. 아이, 덱사하겠어 이러다. 셴셴. 아, 진짜 덱사하겠어. 누가 나와야 좋니? 티룰루가 나가자. 너셔리를 패로 들고 오고 파로라를 버릴게요. 티바. 안 돼. 저게 셴셴이 제약이 필드에서 묘지로 보내지는 카드거든요. 그래서 파로라로 묶는 게 안 통한단 말이지. 그 환대나 파로라로 묶는 건 괜찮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외당하는 거 관리만 살짝 해주면서 하면 되거든요. 묘지에 있는 거 꺼낼까? 아니다, 아니다. 묘지에 있는 거 꺼내면 안 되는구나. 이거 나오고 덱에서 묘지로 보내는 건 괜찮아요. 덱이나 패에서 묘지로 보내지는 거.
쭈찌에 탄이 많다는 게 문제인데 잠시만 여기서 생각 좀 합시다. 아니 빼야지 무조건. 아제우스 올라오는데. 대상. 이거 마중 3번 효과 씁시다. 마중 3번 효과 모른다 쟤. 오케이. 쟤 마중 3번 효과 모른다. 듬에 이제 대상 효과 안 되고요. 대상이지. 대상 면역이고요 이제. 대상 면역이지롱! 대상 면역이지롱! <laughs> 대상 면역이지롱! 아이고 고소하다. 고소해. <laughs> 대상 면역이 이렇게. 아, 마중 이래도 안 써? 이래도 마중을 안 써? 예, 전뇌야, 너에게 희망이 없는 것 같은데.
아이고, 전뇌 잡았다. 속이 뻥. 아니, 전뇌 잡으려고 아티팩트로는 못 잡고 그냥 드래곤메이드로 그 마중의 효과랑 막 그렇게 잡았네요. <laughs> 아, 뭐 재밌는 판이었다. 내가 안 돌아가서 힘들 뻔했네. 못 잡을 뻔했네. 거의 다 잡은 game.